구광모 교수가 모았던 5가지 물건들 관계성이 조금 이상합니다. 붉은 댕기, 옥비녀, 흑고무줄, 푸른 옹기 조각, 초자병. 붉은 댕기, 즉 배씨댕기는 어린 여자아이의 장신구이고, 흑고무줄은 어린 여자아이들이 즐겨하는 고무줄 놀이와 관련이 있을 것이고, 푸른 옹기 조각은 무당 만월에게 죽임을 당했던 이목단의 시체가 담긴 옹기의 조각일 확률이 높습니다. 즉 세 가지 품목은 이목단과 연관이 있을 확률이 크고, 초자병은 무언가를 담을 때 쓰는 병일 테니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물건이니 넘긴다 치면 옥비녀 하나가 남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옥비녀는 어린 여자아이와는 절대 연관이 없는 장신구이죠. 옥비녀는 성인 여성이 하는 장신구입니다. 구광모 교수는 악귀는 태자귀라고 적어놓고 다른 물건들은 다 어린 여자아이와 연관이 있는 물건을 모았는데 왜 성인 여자가 쓰는 옥비녀를 악귀를 봉인하는 데 필요한 물건에 적었을까요? 구광모 교수가 적었던 글이 있었죠. 머리를 푼 악귀의 기운이 서린 물건은 죽임을 당한 자의 기운으로만 누를 수 있다. 구광모 교수는 여기서 머리를 푼 악귀를 이목단 태자귀로 생각하고 죽임을 당한 자의 기운을 가진 게 무당 만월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구광모 교수는 이목단이 무당 만월에게 죽어 태자귀가 되었다 생각하고 이목단이 원한을 가지고 있는 만월이 가장 첫 피해자라고 생각한 것이죠. 생각해보면 무당 만월은 항상 옥비녀를 장착해 머리를 단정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즉 이 옥비녀는 무당 만월의 것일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구광모 교수는 어린아이 이목단과 관련된 붉은 댕기, 흑고무줄, 푸른 옹기 조각은 머리를 푼 악귀의 기운이 서린 물건으로, 성인 여성과 관련된 무당 만월의 것으로 추정되는 옥비녀는 죽임을 당한 자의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봉인에 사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구광모 교수는 봉인에 실패하고 머리를 푼 악귀는 구광모 교수를 죽이는데 성공했죠. 악귀를 봉인하는데 필요한 것에는 기운이 서린 물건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악귀의 이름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머리를 푼 악귀는 자신의 이름을 맞춰봐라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저는 구광모 교수가 1화에서 뭐가 잘못된 거지? 라고 말하며 댕기책을 보고 있을 때 이 5가지의 물건보다 악귀의 이름을 잘못 말해서 봉인에 실패한 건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머리를 푼 악귀는 태자귀가 아니라 바로 무당 만월이라는 뇌피셜인데요. 머리를 푼 악귀라는 별명 자체가 무당 만월을 떠올리게 합니다. 항상 머리를 단정하게 하고 옥비녀를 꽂은 모습을 하고 나왔던 무당 만월. 만약 무당 만월이 단정함을 유지해주던 옥비녀를 푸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네, 머리를 푼 악귀의 형상과 같은 풀어헤친 머리카락이 되겠죠. 우리는 옛날 기사를 통해 무당 만월이 이목단이라는 아이를 납치, 살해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즉 기사가 나왔다는 건 만월은 범행을 저지르고 경찰에 잡혔었다는 뜻이죠. 잡혀온 만월이 평소처럼 단정하게 옥비녀를 한 상태는 아니었을 것이고 머리를 풀어헤친 형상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이를 죽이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만큼 그에 맞는 형벌과 지탄을 받았겠죠. 무당 만월은 사람 자체가 악이라서 자신이 행한 끔찍한 범죄에도 죄책감 없이 마을 사람들이 전적으로 다 동의한 일이기에 억울함을 느끼고 악귀가 된 건 아니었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즉 구광모 교수는 악귀를 봉인할 때 태자귀 이목단이라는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무당 최만월의 이름을 불렀어야 하는 거죠. 어디까지나 뇌피셜이니 가볍게만 즐겨주시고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어렵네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붉은 댕기 역시 머리를 단정하게 해주는 장신구이니 머리를 푼 악귀의 형상은 붉은 댕기를 풀은 이목단을 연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죽을 때 이목단은 붉은 댕기를 머리가 아닌 손에 쥐고 있었으니까 말이죠. 붉은 댕기, 옥비녀, 흑고무줄, 푸른 옹기 조각, 초자병. 사실 현재까지 나온 복선으로는 완벽한 추리가 어렵네요. 앞으로 회차가 더 나와봐야 붉은 댕기, 옥비녀, 흑고무줄, 푸른 옹기 조각, 초자병의 정확한 정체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오늘 뇌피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복선 해석이라기보다는 뇌피셜 위주의 영상이니 가볍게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